자, 우리 포스코홀딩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십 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포스코홀딩스의 주가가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일 퍼센트가 또 넘어가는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뭐 지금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가 뭐 엄청나게 강력한 이런 상승을 보여주면서 뭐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것은 아니긴 하지만, 자, 제가 이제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를 어제부터 여러분들께 이제 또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열여섯 시간 전, 그러니까 어제부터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회사 지금 목표가 칠십만 원으로 잡아놓고 우리가 이제 가져가도 충분히 가능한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도 일단은 또 추가적인 상승이 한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만간에 여기서 올라가고 있었던 이 우상향 추세의 상단 라인이 분명히 돌파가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주가가 그래도 아직 상대적으로 저점 라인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봐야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포스코홀딩스의 그런 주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 여러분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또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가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갑자기 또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여러분들 최근에 아시겠지만 우리 그 비철금속 등을 비롯한, 그러니까 이제 각종 여러분들 산업재들의 이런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주로 또 취급을 하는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가 이제 모멘텀을 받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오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근데 여기에 여러분들 이제 또 추가적으로 기존에 여러분들 철강들의 가격이 굉장히 좀 많이 다운이 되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중국과의 가격 경쟁도 많이 안 됐을 뿐더러, 자, 이제 이 철강의 가격 자체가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 뭐가 있었습니까? 뭐 이제 이게 어느 정도 탄소나 이런 것들도 많이 배출하다 보니까 이제 철강을 많이 사용을 하지 않는다라는 이런 점들과, 이제 미국에서 관세나 이런 것들을 많이 부과를 하다 보니까 수요 자체가 많이 줄어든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철강 가격이 많이 줄어드는 이런 현상도 발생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철강의 가격이 여러분들 갑자기 급반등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철강의 가격을 우리가 한번 또 이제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이제 강철, 자, 요거에 대한 가격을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자, 여기 작년 여기 팔월, 그러니까 작년 팔월 때 한번 이제 철강 가격이 슈팅을, 철강 가격이 슈팅을 한번 했었다가 여기서 눌림목을 줬었는데, 철강의 가격이 여러분들 지금 저점이 조금씩 올라오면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포스코홀딩스의 주가의 차트의 모습과 상당히 유사해요. 근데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기존의 철강 같은 경우가 사실상 이제 사용이 되는 곳이 이제 상당히 좀 제한적이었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 철강의 수요가 어디에서 많이 늘어나고 있냐면, 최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조선업 슈퍼사이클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조선 쪽에서 엄청나게 많은 수요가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중국에, 어, 중국에서 나와주고 있는 이런 지금 공급량 자체가 많이 줄어들고 있고, 여기서 갑자기 여러분들 완전 자율주행 차량을 만들기 위한 이런 차량에 만들어내기 위한 철강의 수요, 그리고 로봇을 만들기 위한 이런 철강의 수요까지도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철강의 수요는 여러분들 계속해서 매일마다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철강의 가격이 이제 엄청나게 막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준다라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우상향으로 이제 점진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로 인해서 이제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도에 지금 나와주는 영업이익이 벌써 삼조 이천억 수준까지 회복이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끝나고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제 리튬이나 뭐 니켈 같은 이차 전지에 들어가는 이런 원자재, 광물 또한 취급을 하는 회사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구리 등을 비롯한 이런 비철금속도 지금 이렇게 취급을 하는 회사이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철강까지 취급을 하는 회사인데, 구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최근에 에이아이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산업재료소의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로봇 때문에 배터리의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리튬이나 니켈의 수요도 최근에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비엠 같은 이런 회사들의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는 거잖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철강 쪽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서 이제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이렇게 어, 우상향이 된다, 이런 모습들이 보여진다라는 거는 이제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가 더 이상 실적이 감소만 하면서 주가가 떨어지는 이런 현상은 이제 마지막이다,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전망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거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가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에 나와주는 이 영업이익만 우리가 따져봐도 이 회사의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최대 육십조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삼십조 수준이니까 두 배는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칠십만 원까지도 진짜 가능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럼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 당연히 우리가 확실하게 저점 매수를 지금 진행을 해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포스코홀딩스 우리가 요 저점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저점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확실하게 이제 매매를 끌고 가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텐데, 제가 이걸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영상 마무리를 할 겁니다. 대신 그 전에 요즘 같은 시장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어나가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가, 자, 이거에 대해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아시겠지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다 꾸준하게 올라가는 자, 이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런 불장이 지금 찾아오고 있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지금 이 정부에서 아예 돈의 물길을 주식 쪽으로 틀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강하게 어, 부양을 하겠다라는 이런 의지를 밝혔기 때문에 사실 이제 코스닥 얼마, 얼마 전에 여러분들 정부에서 나왔던 게 삼천 스닥을 갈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들려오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 시장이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올라가는 불장에서는 우리도 당연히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보는 이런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시장의 특징은요, 올라가는 종목만 계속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섹터에서 상승이 나올 것인지를 파악을 하고 그 섹터에서 수급이 어디로 쏠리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거다. 근데 이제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하려면 우리가 하루 종일 시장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못 보니까 이런 매매를 어려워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월 오일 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주요 이슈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중간중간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요. 자, 보시면 오늘 날짜 이월 오일 제가 이 골드엔에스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이렇게 메시지 보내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요 골드엔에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라는 걸 또 살펴보셔야 될 건데, 보시면 이제 장 초반에 거의 보합으로 시작을 했던 회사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우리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이런 단타 종목으로 매일마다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계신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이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는 이유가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할 때마다 이렇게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계시거든요. 그럼 이제 그런 분들께 제가 너무 고마우니까 보답을 하나라도 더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자신 있어 하는 이 주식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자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건데, 실제 지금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수익 내서 이제 고맙다면서 저에게 이렇게 인증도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 요걸 좀 보여드릴 건데, 이분은 이제 저랑 같이 매매를 시작을 한 게 십이월 오일부터 시작을 하셨습니다. 자, 근데 이제 계속해서 보시다시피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을 올리시면서 최근에 일월 이십팔일까지도 계속해서 수익을 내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자, 그래서 한 달 좀 넘어가는 기간 동안에 이분이 가져간 누적 손익이 거의 사백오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조금 조금씩 수익이 났다라는 거는 소액으로 시작을 하신 거지만 꾸준하게 수익을 내니까 이제 이렇게 큰 돈을 벌어갈 수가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께서도 꾸준하게 이제 수익을 내는 이런 매매 습관을 기르셔야지만 계좌의 잔액이 확실하게 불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이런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그럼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요 링크에 딱 클릭을 하셨을 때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셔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확인을 하고 이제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드리는 이런 시스템인데요. 자, 지금 텔레그램방 여러분들께서 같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안상현님께서 또 저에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안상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진짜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내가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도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포스코홀딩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가 앞으로 이제 실적이 꾸준하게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이런 모멘텀들이 시장에 확실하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확실히 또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럼 일단은 어쨌든 포스코홀딩스 같은 이런 대형주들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올라갈 때 한 번에 슈팅이 나오지 않아요. 자, 이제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회사가 주가가 올라갔을 때도 맨 처음에 이천이십삼 년 초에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터치를 해주고 그런 다음에 눌림목을 줬었는데, 이 눌림목을 줬던 기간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사월부터 칠월까지 삼 개월 동안 눌림목을 줬어요. 그런 다음에 주가가 올라왔을 때 이제 칠십육만 원을 달성을 했던 건데, 그럼 지금 현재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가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우상향을 나와주고, 아, 우상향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는 지금 요 앞에 있는 여러분들 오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 있는 매물대를 확실하게 소화를 시키기 위함이거든요. 그럼 일단 지금 단기적으로 사십일만 원 정도까지는 지금 열려있기 때문에 사십일만 원까지는 주가가 다이렉트로 올라갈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눌림목을 주게 된 다음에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게 될 건데, 중요한 거는 사십일만 원까지 한번 주가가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올라가고 있는 이 우상향 추세가 한 번에 돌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상향 추세가 돌파가 됐을 때는 여기서 새롭게 추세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눌림목을 주더라도 더 이상 이제 삼십 몇만 원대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사십만 원대에서 눌림목을 주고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분명히 연출이 될 거다. 그러면 지금 삼십만 원대에 있을 때 우리가 포스코홀딩스라는 종목을 저점 잡고 매수를 하는 게 맞는 거겠구나, 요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랬을 때 우리가 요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당연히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 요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포스코홀딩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겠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자, 이 포스코홀딩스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포스코홀딩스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분석 자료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포스코홀딩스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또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포스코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포스코홀딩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뭘 알고 계셔야 되는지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만약에 수익률이 별로였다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떻게 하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자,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어, 지금 우리가 사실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서 이제는 확실히 시장의 주도 섹터가 좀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요, 자, 이제 지금까지 에이아이의 소프트웨어의 이런 지금 기술 개발이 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시키는 하드웨어 쪽에 대한 이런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즉 하드웨어, 로봇 등을 비롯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하드웨어 쪽이 굉장히 주도 섹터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다는 건 당연히 에이아이는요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게 될 거긴 하지만 이로 인해서 파생되는 뭐 로봇 등을 비롯한 혹은 이제 아이오티, 완전 자율주행 이런 쪽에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아무래도 아 계속해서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생태계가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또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 에이아이로 인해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 섹터에 관련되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종목이 과연 이런 지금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우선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그 알레그로핸드, 자, 로봇 관련되는 모멘텀으로 인해서 이 회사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게다가 현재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원익홀딩스의 요 알레그로핸드가 이제 상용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미리 다 선반영이 되다 보니까 엄청나게 주가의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 보시면 여러분들 무려 일 년 만에 천이백 퍼센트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요, 요즘 여러분들 이런 세력주들의 패턴은 순식간에 물량을 한 번에 다 매집을 한 다음에 이 매집되는 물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도에 올라갈 종목들 중에서 과연 세력주들은요, 지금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이런 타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제가 이 원익홀딩스 아까 말씀드렸던 일 년 만에 천이백 퍼센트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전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다? 이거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였다? 바로 이제 요런 뉴스가 나오면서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이거는 정말 큰 이슈이기 때문에 아 이거 눌림목을 딱 줬었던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에 이건 여러분들 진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 여러분들 주가 보세요. 제가 매수가를 이천삼백 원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뭐 삼만 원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은 한 해 동안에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이거 하나로 주식농사 끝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섹터에서 주도주가 나올 것인가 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와 관련해서는 제가 당연히 여러분에게 이차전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이차전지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단순하게 이전에는 전기차 쪽에 이제 사용되는 이런 이차전지 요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차전지가 점차적으로 이에스에스 쪽에 대한 이런 비중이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요 이에스에스 쪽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저장을 해서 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 시스템, 즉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로 인해 계속해서 전력을 공급을 해주는 게 에이아이 생태계에 있어서 필수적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이차전지 회사들은요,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게다가 지금 현재 리튬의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요, 자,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리튬의 가격이 벌써 톤당 십오만 위안이 넘어갈 정도로 계속해서 이런 급등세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리튬의 가격도 올라가는데 이에스에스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판가가 인상이 된다면 앞으로 이차전지 회사들은 당연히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주도주를 좀 찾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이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뭐 하는 회사냐? 바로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지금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 엔솔 등을 비롯한 이런 이에스에스 생산 회사들과 함께 이제 협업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게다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이 특허가 되어 있는 기술력이기 때문에 특허를 받은 기술력으로서 다른 회사가 이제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을 갖고 있는 회사라서요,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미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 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 나도 그럼 이거 빨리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면서 내가 정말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